아니 근데 뭔가 개같이 불쾌한 <laughs> 느낌이 좀
저요?
좀 무섭거든요. 예.
저희 엄마는 저건 괜찮은 애라고 했는데.
알겠습니다.
소심한 성격을 왁타버스에서 고쳐보고 싶어서 지원한 룩셈부르크 할 때 샘을 쓰는 수셈이다. 핏기 없는 얼굴에 유난히 낮은 텐션을 가졌고 전체적으로 음침하며 개같이 불쾌한 느낌을 가졌다. 중학생 정도의 청소년으로 보이지만 나이는 만만하게 당할 것 같다며 공개를 거부하였다. 예측 불허의 질문을 잘하고 엉뚱한 면이 있는데 이는 나쁜 의도가 아닌 순수한 궁금증이라 더 웃음을 자아낸다. 아카데미 합방에서 설리반 옆에 앉아서 대뜸 규를 좋아하냐, 동기인 길버트에게서는 왜 잘린 거냐고 대놓고 물어보거나 우악고데게 설리반한테 질문 다 했으니 자리 바꿔도 되냐고 물어보는 등 단순 광기를 넘어서 거의 사이코패스를 연상케 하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다.
저 왕꾸님, 저 설리반님한테 질문 다 했는데 이동해도 되나요?
왜요? 예. 예.
수셈이는 첫 등장까지만 하더라도 얼럭키 부정형 인간이라는 의견이 있을 정도로 부정형 인간과 겹치는 캐릭터성으로 첫 인상이 별로 안 좋았지만 부정형 인간보다 오히려 특유의 소심하고 음침한 느낌과 순수학 같은 느낌의 질문으로 의도치 않게 딜을 넣는 등 부정형 인간과는 다른 캐릭터라는 것을 보여줬다.
예, 그 뉴진스의 Ditto. 예.
다 불렀습니다.
매우 좋은 폼을 보여준 덕인지 입학식에서는 인기투표 결과 전체 5위를 달성하였다. 개인적으로 잠깐 나올래 커버 영상을 찍었다가 진이가 실시간으로 활정을 당하는 걸 보자 황급히 삭제하고 진이에게 감사를 표했다. 수셈이는 학예회 회의 모임 후 아카데미생으로 최종 합격했다.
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사 분께서 저한테 벚꽃 봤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친구들이랑 봤다고 거짓말 쳤습니다.
예. 예. 아. 아, 그래.